에 대한 카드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드 잘 섞고요. 잘 섞고요. 광민님, 이 많은 카드들 중에서 stop이라고 하세요.
Stop.
오케이, 이 카드 한 장 가지고 가시고요. 세 장을 더 뽑아야 됩니다.
Stop.
한 장,
Stop.
두 장,
Stop.
세 장. 잘 뽑았죠? 저 아까 이 마술이 뭐라 그랬습니까?
예언의 마술.
우연의 마술이라고 그랬죠?
우연의 마술이요.
그럼 이 네 장의 카드가 모두 일치하다면 신기하겠죠?
네.
잘 보시면 이런 우연이 있나? 어떻습니까? 아주 신기하지 않습니까?
네.
아, 아직 안 끝났어요. 자, 이 세 장의 카드 틀렸죠?
네.
자, 한 장, 두 장, 세 장. 저는 분명 이 마술이 우연의 마술이라 했고, 분명히 저는 이 마술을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다시 이 뒤적은 세 장의 카드를 내려놓고 보시게 되면 놀랍게 우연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